어디 보자. 자, 일단 두 곡선이 이렇게 있네요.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두 군데가 나와져, 나와져 있는데 각각 A와 B라고 표현을 한답니다. 그 다음 일단 교점 찾아야 될 것 같아요. 자, X랑 이엑스승이랑 어, x 이엑스승이랑 만나는 교점 찾아라 라고 했는데 이엑스승 양변에 날려도 되니? 네, 되죠. 왜? 영이 되는 문자가 아니니까요. 이엑스승은 날리겠습니다. 그럼 여기는 일이 되겠네. 오케이, 개꿀. 그러면 A 넓이를 구할랜다. A는 영부터 일까지는 누구를 적분한다? 음, 여기 어 누가 더 크네? 여기 있노. 요거 이의 x승이 더 위에 있고 그 다음 아래에 있는 게 이렇게 되겠죠. 그러면 얘는 따로따로 해도 되지만요. 이렇게 하겠습니다. 일 빼기 x, 이엑스승, dx 이렇게 적분을 할 겁니다. 자, 그러면 얘는 부분 적분을 써야 될 것 같아요. 일 빼기 x를 미분할 놈, 적분할 놈 이렇게 놓고 하면은 어, 일 빼기 x의 이엑스승 그 다음 영부터 일까지 그 다음 플러스 영부터 일까지 이엑스승 dx. 그럼 얘는 바로 이엑스승 영부터 일까지. 그럼 일 대입하면 영이 될 거고 빼기에 이의 영승 그 다음 플러스 이 빼기 일이 되겠네요. 그럼 얘는 이 빼기 이가 되겠다. 자, 그 다음 B라는 넓이는 똑같죠? 일부터 이까지가 되는 것 차이뿐. 그 다음 위에 있는 게 x, 이엑스승이라는 것뿐이 될 겁니다. 이런 식으로 설명할 수 있다. 그럼 얘는 x 빼기 일, 이엑스승을 할 수 있고 얘가 똑같이 부분적분 얘를 미분할 놈, 얘를 적분할 놈 이렇게 둔다면 얘는 어 x 빼기 일, 이의 x승 두 개 곱한 거에다가 어 일부터 이까지 구간 씌워주고 그 다음 이렇게 적분할 차례지. 빼기 어 integral 이엑스승인데 바로 요렇게 표현을 하겠습니다. 그럼 얘는 이 넣으면 이의 제곱 빼기 영이 될 거고요. 그 다음 빼기 이의 제곱 그 다음 플러스 이가 되겠다라는 거. 그럼 얘는 결국 답은 이가 될 거라는 거. 그러면 A와 B의 부분의 넓이를 각각 빼래요. 그래서 이 B에서 뭐를 빼라? A 넓이를 빼라. 그럼 답은 결론 이가 되겠다라는 거. 알겠지?